안녕하세요. 이충훈TV의 이충훈입니다. 주안역 북부역에 와 있는데요. 한 층에 한 세대씩 있는 세대 간섭을 받지 않는 빌라가 있습니다. <laughs> 네, 어떤 집인지 저랑 같이 한번 구경하실 텐데요. 크기가 좀 넉넉하게 좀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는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크기가 잘 빠졌고 구조가 잘 빠져서 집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주택가 주변에 위치해 있다는 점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럼 저와 같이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3단 중문이 시공된 깔끔한 집입니다. 34평형이라는 넓은 구조를 잘 살린 넉넉한 공간이 특징입니다. 폴리싱 타일이 매끄럽고 반짝거리는 고급적인 느낌을 줍니다. 소파월과 아트월은 피톤의 몰딩이라 인상 깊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천정의 시스템 에어컨 옆으로 있는 오목한 부분은 디자인적인 요소로 거실의 분위기를 한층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주방까지 일자로 이어진 구조입니다. 뛰어난 개방감이 형성되어 있으므로 시각적으로 시원시원하며 심적으로도 편안하고 높은 만족도를 누릴 수 있을 만한 공간입니다. 주방은 직사각형 형태의 긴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식탁을 따로 설치할 수 있을 만한 넓은 폭을 확보하고 큰 창문과 넓은 공간이 있는 안방입니다. 욕실이 있기 때문에 두말할 것 없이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방입니다. 중간 방입니다. 작은 방은 발코니로 연결되어 메인 화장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깔끔합니다. 분양 문의는 영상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다음 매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